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안녕하세요. 설명충입니다. 남은 6월 일정 빠르게 정리해 드릴게요. 팀플레이에서 아이템을 공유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30분짜리를 켜고 둘 다 같이 30분이 아니라 두 사람이 15분씩 나눠 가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공유라고 하네요. 네크로즈마 초대받아서 많이 잡으셨을 텐데요. 배틀에 잘 쓰이고 있는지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네크로즈마와 솔가레오의 합체폼인 황혼갈기가 마스터리그에서 잘 나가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 오시면 언제든지 최신 인기 포켓몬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배틀할 때 기술 픽률은 섀도클로와 악의파동, 메테오 드라이브가 압도적이라고 하네요. 레이드에서는 쓸 수 있을지 볼까요? 루나아라 합체폼을 고스트 타입 딜러로 썼을 때 섀도클로 섀도레이를 쓰면 되고요. DPS가 단숨에 1위가 되어서 메가 팬텀이랑 DPS가 똑같아집니다. 그런데 TDO total damage는 메가 팬텀보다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에 루나아라 합체폼은 고스트 딜러로 최고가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솔가레오 합체폼을 강철 딜러로 썼을 때는 메탈클로 메테오 드라이브를 쓰면 되고요. 황혼갈기 역시 메타그로스 1.3마리 분의 DPS를 내는 최고의 강철 딜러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둘 다 에스퍼 딜러로도 쓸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뮤츠보다 한참 DPS가 떨어져서 뮤츠 0.7마리 정도 세기밖에 안 되니까요. 그냥 뮤츠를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7월 13일에 다같이 신나게 많이 잡아서 2104나 2630 100을 잡아보아요. 이때는 우리도 157을 주니까 157도 잡고요. 네크로즈마가 157면 일반 솔가레오나 일반 루나아라를 합쳐도 이렇게 이쁜 157가 되고 네크로즈마 100 잡아서 아무거나 합쳐도 개체값도 100 되어서 네크로즈마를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솔가레오 루나아라 100 없다고 좌절 마시고 7월에 열심히 뛰시면서 네크로즈마 많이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6월에 스포트 남은 거에 자마슈가 있는데요. 원래도 한 마리에 400을 주는 앤데 스포트 보너스로 모래 2배입니다. 그럼 800에 별의 조각 쓰면 무려 한 마리에 1200이 됩니다. 그래서 1분에 5마리만 1시간 동안 잡아도 36만 모래를 얻고요. 1분에 미친 듯이 걸으면서 1분에 10마리쯤 잡으면 무려 72만 모래를 얻게 됩니다. 꼭 해야 되겠습니다. 엑설런트 고수님들의 불만이 폭주하고 있는데요. 뭔가 거리 같은 게 바뀐 느낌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적중률이 갑자기 다같이 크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후 일부 포켓몬이 밀려나 보이는 버그가 나타나는 분들도 있다고 하네요.
레이드는 19일부터 이벨타르, 28일부터 칠색조입니다. 칠색조는 여전히 마스터리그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포켓몬인데요. 제일 잘 나가는 포켓몬은 펄기아 오리진 칠색조 랜드로스입니다. 바위가 이중 약점이기 때문에 레이드는 쉽게 바위 파티로 깰 수가 있고요. 6월에 남은 레이드 아워 두 개는 둘 다 이벨타르입니다. 이벨타르도 원래 마스터리그에서 잘 나갔었는데요. 요새도 잘 쓰이지만 순위가 많이 떨어진 모양입니다. 레이드에서 쓰는 것도 쓸 수는 있는데 비행으로 쓰면 레쿠자보다 한참 떨어지고 악으로 쓰면 삼삼드레한테도 한참 떨어집니다. 그 외에 메가리자몽, 메가 마기라스도 나오고요. 18일까지는 스필렁커 파라다이스 이벤트를 하는데 오기지개 이로치가 새로 나왔습니다. 아이스 루어를 써야 모단 단계로 진화가 되고요. 야생에서 얘네들이랑 같이 나오고 이로치 확률이 높은 레이드에서도 나옵니다. 2,000원 가량의 티켓을 사면 오직 2개와 레이드 패스 5장을 주니까 패스 필요하면 사도 될 것 같아요. 21일부터 25일까지는 불꽃 스텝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보너스 중에 위젯을 쓰면 부하거리가 4분의 1이 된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핸드폰 화면을 꾹 눌러가지고 위젯을 누르고 포켓몬고를 찾으면 이렇게 세 가지 위젯이 나옵니다. 이 중에 언제나 모험 모드 R을 골라주시면 홈 화면에 위젯이 생기면서 4분의 1이 된다는 건데요. R 부하 외에 파트너 포켓몬 위젯, 활동 내역 위젯도 있으니까 얼마나 걸었는지 궁금하고 간식 줘야 되나 궁금하시고 그러면 세 개 다 화면에 깔아보세요. 마그마그 이로치와 레오코의 이로치 확률도 올려줬다네요. 잘 안 나오던 활화르바 이번에 풀어줬습니다. 이로치도 새로 나왔고요. 2kg를 까도 얘네들이랑 같이 나오고요. 5kg를 까도 얘네들이랑 같이 나옵니다. 10kg를 까도 카르본이랑 같이 나오고요. 22일은 브케인의 커뮤가 있는데요. 브케인이 번개펀치를 배울 수 있게 되어서 요새 배틀에서 떡상을 했습니다. 커뮤에서 진화시키면 블라스트 번도 배울 수 있고요. 모래도 2배 줍니다. 떡상 이유는 섀도클로로 번개펀치를 채우면 5초면 되고요. 장크로다일이 치러 나오면 번개펀치도 5초, 장크로다일 하이드로캐논도 5초라서 방심하면 안됩니다.
브케인의 커뮤를 커뮤니티 페스티벌에서 하실 수도 있는데요. 서울 어린이 대공원입니다. 캠프파이어로 미리 체크인을 하면 페스티벌 시간에 캠프파이어에서 쿠폰을 띄워주는데요. 그걸로 브케인 커뮤 티켓을 공짜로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월챔 한국 예선에서 1위를 하신 고티님과 배틀을 하거나 루트 돌고 나서 캡처하기 미션 등의 소소한 이벤트가 있고요. 상품은 포고풀풀, 포켓몬고 굿즈, 1만원 상당의 아이템 쿠폰 등등이 있습니다. 이벤트도 이벤트인데 그냥 포고인들 많은 데서 커뮤하면 재밌으니까요. 저는 가서 참여할 생각인데요. 가서 저 보시면 인사해주세요. 엘리트 레이드는 언제나처럼 12시, 1시, 5시, 6시인데요. 28일부터 어디서 알게 지나 보고 있고요. 29일 토요일입니다. 시즌 보너스 특교 2번 잊지 마시고 챙기시고요. 날짜 순으로 다시 요약해 드릴게요. 18일까지 오기지개 새로 나온 이로치 뽑고요. 21일부터 25일까지 알부화 위젯을 깔면 4분의 1이 되고요. 활화르바를 풀어줘서 몇 킬로를 까도 활화르바가 나올 수 있고 이로치도 새로 나왔습니다. 22일에는 배틀 떡상한 브케인 번개펀치 블라스트번을 배우고요. 이날 서울 어린이 대공원에서 커뮤니티 페스티벌이라는 행사도 합니다. 25일은 모래 부자가 될 수 있는 대박 스포트가 있고요. 29일은 메가 레쿠자의 엘리트 레이드 데이가 있습니다. 그 외 레이드몬은 이벨타르와 칠색조가 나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